가끔 부상을 입었을 때도 휴식하면서 아, 내가 다른 운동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만들어졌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다른 운동에 또 매진해보고, 어느 정도 또 부상이 완쾌되면 그 보강 운동을 하는 근력으로 다시 또 달리기를 하면 아마 그 전보다는 훨씬 좋은 컨디션으로 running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작심하루입니다. 오늘은 4월 2일 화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 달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문득 어제 초등학교를 지나가고 있었는데 거기서 어린 친구들이 달리기를 열심히 하고 있더라고요. 즐겁게 뛰고 있는 모습이 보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저께 생각해 보니까 달리기는 사실 처음에 누구한테 배우진 않고 자연적으로 어렸을 때 일어나서 걷고 먹고 이런 것들처럼 나도 모르게 어느샌가 달리고 있었던 그런 기억들이 납니다. 저도 모르게 달리기를 하고 있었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렸을 때 구기 종목 또는 이런 것들은 사실 조금 배워야지만 가능한 것들이거든요. 하지만 이 달리기는 처음 시작할 때는 사실 내가 갖고 있는 바란스와 어렸을 때 뛰었던 기억만으로도 운동을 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한테는 이제 달리기는 습관화가 된 것 같아요. 매일매일 달리는 거지만 매일매일 달림으로써 멘탈도 강해지고 건강도 좋아지고 기분도 좋아지고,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목표한 바를 이루면 그 성취감은 2배 이상 정말 좋은 기분입니다. 저한테 달리기는 엄청 큰 영향력을 주는 친구인 것 같아요. 재밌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성취감도 있고 허탈감도 있고 가끔 지루하기도 하고 모든 감정들이 다 공존하는 운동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running을 마쳤습니다. 오늘은 어저께 어린아이들이 달리기 하는 모습을 보고 잠깐 달리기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요. 좀 약간 두서없이 이야기한 것도 있지만 중점은 달리기는 접근하기 쉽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